네, 요새 청년부에서는 계속해서 매주 한 명씩 군대로 <laughs> 군 선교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2월 마지막 주부터 다음 주까지 한 주에 진짜 한 명씩 한 주 간격으로 입대를 하는데요. 정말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얼마 되지 않으니까 이름을 한 명씩 거론해 보면 2월 말에 우리 임진하, 진아가 갔고요. 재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재아가 갔고, 그리고 3월 첫 주에는 네, 진석이가 유진석 입대를 했고요. 그리고 이번 월요일에는 곽선재, 그리고 돌아오는 또 요일에는 우리 김태석 입대를 합니다. 그래서 한 주 간격으로 이렇게 입대하는 게 참 흔치 않는 일인 것 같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 친구들은 다 21살 또래들, 그리고 5월 달에 또 한 명이 또 예약되어 있고 또 그 뒤에도 갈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지금 벌써 군에 있는 또 병사로 있는 친구들이 청년들이 4명이 있고요. 그리고 직업 군인들까지 직업 군인들이 9명이 있거든요. 저희 교회에서 직업 군인 한 친구들도 있고, 여기 전주 저기 그 입구 쪽 월드컵 경기장에 있는 그 헬기 부대에 있는 이제 청년들도 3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 많은 청년들이 참 군대에 있는데, 군 시절이 우리 남성분들 다녀오셨지만은 진짜 그 시간들을 또 어떻게 보내느냐가 삶의 또 큰 전환점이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군대에서 진짜 믿음 지키며 살려고 기도 많이 하고 갔고, 군대에서도 진짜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수요 예배, 주일 오전, 저녁 예배 진짜 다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는데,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또 신기하게도 누릴 수 있는 곳이 또 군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군에 가 있는 우리의 아들, 딸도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들과 딸들을 위해서 우리 평소에도 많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이시죠? 네. 여러분, 군생활이 참 그래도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은 저 때도 있었고 저희 아버지 세대도 있었는데, 국방부 시계는 거꾸로 돌려놔도 간다, 돌아간다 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여러분 제대하는 날이 분명 온다라는 거죠. 때가 되면. 여러분, 그것처럼 우리 사람의 인생에도 우리의 일생에도 모든 것에 때가 있다고 세상 사람들도 말하고요. 하나님도 그렇게 우리에게 그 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3장에 천하 만사의 때가 있고 범사에 기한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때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 그 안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이 때는 누구도 막을 수 없고 누구도 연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분명히 모든 정한 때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정확한 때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초조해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에스라 1장에서는 이 하나님의 기막힌 타이밍이, 때가 일어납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정한 방법으로 정확한 때에 정한 때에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 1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감동시키신 이유가 1절에 뭐라고 나와 있죠? 과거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감동시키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과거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하나님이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까? 그건 예레미야 25장에 나와 있는 바로 70년 동안 바벨론 왕을 섬길 것이다 라는 겁니다. 70년 동안 바벨론 왕을 섬길 것이고, 그리고 70년이 끝나게 되면 다시 바벨론과 그 갈대아 왕을 그 황폐하게 만들어서 영원히 그 땅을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기 이전에, 그 이전에 70년의 기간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70년이 다 차 때가 왔다라는 거죠. 우리 예레미야 25장 11절 12절 같이 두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70년, 70년 후 바벨론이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 70년이 정확하게 그때를 맞추어서 하나님은 이 일을 성취하셨다라는 거예요. 1차로 바벨론 포로로 귀환으로 끌려갔을 때가 BC 606년이었습니다. 그리고 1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진 시기가 BC 536년입니다. 606에서 536을 빼니까 정확하게 70년입니다.
요새 젊은 친구들의 말로 하나님이 하나님 하셨다. 하나님이 하나님밖에 할 수 없는 그 일을 정확한 타이밍에 이루셨다라는 거예요. 바벨론 포로 생활 그 70년이 참으로 길었지만 그 기간이 끝나지 않을 것처럼 보였지만은 하나님은 정확한 타이밍에 역사하셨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시간표를 정해놓고 그대로 이루신 것처럼 이루셨다라는 거죠. 68년, 69년이 되었을 때에는 진짜 우리가 바벨론이 멸망을 당하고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은 69년이 되고 70년 때가 되자 정확하게 어느 때 언제인지는 알 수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70년이 찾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그대로 이루어 가시고 역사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때로는 하나님이 더디 일하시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하나님은 분명 한치의 오차도 없이 가장 완벽한 때에 역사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생각하지 못했던 때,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때에 하나님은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이것들을 많이 경험하며 살아왔습니다. 진짜 막다른 길에 다다랐을 때, 어떠한 기한이 막바지에 다다랐을 때 막혔던 어떤 일들이 풀려지거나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진짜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뭔가를 지원해보고 도전했는데 그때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그때가 어느 때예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가장 완벽한 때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왜 하나님이 그렇게 그때 이루시냐? 그때가 가장 완벽하기 때문에, 그때가 가장 나에게, 그때가 가장 우리에게 가장 정확한 적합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벨론 포로 70년 기간 동안에 단순하게 고난과 고통만을 당한 게 아닙니다. 그 기간 70년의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러 가지 영적인 체질을 되게 많이 바꿨거든요. 성경의 율법서나 시가서나 여러 성경들이 이때 정리가 되고 더 살펴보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때 바벨론 포로로 70년 갔다 온 다음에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사라진 어떤 게 있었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이것에서 돌이키고 돌이키게 하려고 했는데 되지 않았던 게 70년 동안에 바뀌었어요. 그게 뭐예요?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바벨론 포로 갔다 온 다음에는 성경 어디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섬겼더라, 밀곰을 섬겼더라, 다른 아세라를 섬겼더라, 우상을 섬겼더라, 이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가서 경험하니까 바벨론이라고 하는 거대한 나라도, 바벨론 두라 평지에 세워진 그 큰 신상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이들이 완벽하게 깨닫고 돌아왔어요. 하나님 분명 배우게 하고 가르치게 하고 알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기막힌 뜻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우리가 알지만 하나님 선하시고 가장 선한 방법으로 우리의 삶에 역사한다라는 걸 알지만은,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그때를 기다릴 때 초조해지고 조급합니다. 그렇죠? 학생일 때는 학생으로, 또 취업문을 앞두고 있을 때는 취업문으로, 또 그런 자녀를 둔 우리 부모님들이라면은 그런 자녀의 모습을 보면서 언제 시집장가는 갈까? 언제 자녀는 낳을까? 직장은 어떻게 될까? 또 어떤 일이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까라고 하면서 우리는 애가 탑니다. 네, 당사자가 이 부모님의 마음을 어찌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는 사람은 여러분 결국 하나님이 예비하신 가장 좋은 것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잠잠히 무작정 그냥 기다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진짜 함께 하시고 선하게 이루어 가실 것을 믿고 눈에 보이는 상황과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진짜 완전하게 완벽하게 일하실 것을 신뢰하면서 우리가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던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이 있습니다. 모세, 다윗, 그리고 요셉, 그리고 신약에 와서도 여러 사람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루하루 주어진 삶에서 하나님의 온전한 타이밍을 기다리면서 갔던 것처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돌아보는 가운데에서 완벽한 하나님이 완벽한 때에 이루어 가실 그 아름다운 열매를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그때를 기다립시다. 이루실 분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 아무리 바벨론이 강성하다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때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말에 따르면 이들은 자신들의 힘을 신으로 삼는 자들입니다. 잔인하고 무도하고 약탈하고 사람들을 살인하고 약탈하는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바벨론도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다가오는 하나님의 역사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허무하게도 그들의 역사는 벨사살이라고 하는 왕이 귀족 1,000명을 모아놓고 술 잔치를 벌이다가 갑자기 그 잔치 가운데 메대 페르시아의 군사들이 들이닥쳐서 어떻게 들어왔는지도 모르게 들이닥쳐서 그들에게 점령을 당하게 되고 그날 밤에 벨사살 왕이 죽임을 당합니다. 이 스토리로 우리가 세계사적으로 보면 참 재미있는데 오늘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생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고 해서 손가락이 나타나서 글씨를 썼었죠. 달아보고 달아보니 벨사살 왕이 하나님의 그 저울에 적합하지 적었다라고 하면서 그날 밤 벨사살 왕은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 고레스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하셨고 이 바벨론을 심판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이 1절에 하나님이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다라고 할 때 이 감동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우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원어로 보니까 깨우다, 일깨우다, 흥분시키다, 움직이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어떤 뜨거운, 우리가 TV를 보다가 감동받아서 눈물이 나오거나 웃음이 나오거나 이런 감동의 수준이 아니라 진짜 그 마음에 들어온 어떤 생각이나 감정들이 행동으로까지 움직이게 하는 강력한 감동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고레스의 마음을 흔들어서 행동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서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도록 깊은 일깨움과 감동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감동으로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렸던 그것이 BC 538년에 내려졌던 고레스 칙령입니다. 그 칙령이 우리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2절에서 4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고레스 칙령에 두 번이나 중복되어 반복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2절에 보니까 성전을 건축하라. 3절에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여러분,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바벨론을 무너뜨릴 뿐만 아니라 그 당시 중동 일대 패권을 잡았고 잡게 될 그 메데페르시아 제국의 고레스 왕이 내가 가진 세상 나라는 하나님이 주셨고 그 하나님은 참 신이다. 그 하나님이 내게 명령하기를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 건축하라 라고 그렇게 칙령을 내린 겁니다. 여러분, 도대체 어떻게 감동을 받았길래, 하나님이 어떤 감동을 주셨길래 고레스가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령했다라는 것을 마음에서 생각에서 온 몸과 마음으로 이것을 일깨워서 칙령으로까지 내리고 실제 그것을 행하게 했을까요? 바벨론에 남아있는 사람들도 은과 금이든 뭐든 내놓아 도와주고 성전을 위해서 드릴 예물도 기쁘게 드리라 라고 하면서 누가 봐도 이것은 이스라엘에게 좀 편협할 정도로 그런 내용으로 칙령이 내려졌습니다. 여러분, 이건 하나님이 이미 미리 다니엘을 바벨론과 페르시아에 높이 세우셔서 이 고레스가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도록 준비해 놓은 겁니다. 이 고레스가 바벨론을 공격하고 점령했을 때가 다니엘의 나이가 90세가 넘은 나이입니다. 세 명의 왕을 거쳤습니다. 그러면서 바벨론이 어떠한 존재인지, 얼마나 천자이고 지혜자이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인지 누구나 다 알고 있었죠. 그래서 고레스가 분명히 왔을 때 율법이나 하나님 앞에 정통되었던 다니엘이 말씀과 여러 가지 또 하나님 주신 지혜와 지식을 사용해서 고레스 왕에게 분명 전했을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통해서 전해진 모든 내용을 봤을 때에 고레스가 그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감동을 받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고레스가 이렇게 감동을 받았는데 바로 이 고레스 칙령을 통해서 온 천하가 다시 한번 알게 된 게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참신이라는 것을. 하박국 2장 14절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모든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는 역사가 지금 이때 이루어진 겁니다. 하박국 2장 14절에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가득하게 되리라는 것은 바로 이 바벨론의 점령 사건, 고레스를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참신이라고 고백하는 이 고백을 통해서 온 나라와 열방이 알게 된 겁니다.
고레스를 사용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하나님의 주도적 역사인 겁니다. 여러분, 여기저기 그냥 하나님이 아무렇게나 말씀하신 것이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모든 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작은 하나의 하나의 말씀들과 모든 것들이 세밀하게 연결이 되고 연합되어서 빈틈없이 치밀하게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신 것이 우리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그 능력을 무엇으로 지금 드러내셨어요? 감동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감동하셔서 고레스 왕의 마음이 움직여지고 또 다른 역사의 흐름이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고레스만 감동시킨 게 아니었습니다. 포로로 끌려왔었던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이 뜨거운 감동이 전해졌습니다. 고레스가 내린 칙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진심을 보게 된 이스라엘이 감동을 받았는데요. 우리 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아멘. 여러분, 감동은 감동을 낳고 하나님께서 감동하고 이루어가는 역사는 달라도 뭐가 다릅니다. 그 감동하는 일 가운데 감동으로 또 동참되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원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기쁨이 있습니다. 기쁨으로 하나님의 감동에 반응하는 사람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다 일어나는데 어떤 이들은 우리가 그 성전을 건축하러 함께 가겠다라고 말하고, 또 고레스 칙령을 통해서 이야기된 대로 수많은 이들이 자신의 은과 금과 물품과 짐승과 보물을 내어놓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 드릴 예물도 기쁘게 드립니다. 여러분, 불과 이 일이 고레스 칙령이 발표되기 1, 2주 전만 해도 기대하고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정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언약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상상할 수 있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하나님은 감동의 감동으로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면에서 봤을 때 여러분, 우리 초청교회는 어떠한 것 같습니까? 감동이 있는 교회인가요? 없는 교회인가요?
<laughs> 아, 예. 네, 감동이 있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진짜 복이 있는 교회, 복이 있는 성도는 하나님이 감동할 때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성전을 재건하는 일들이 앞으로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감동을 받은 자들은 이것저것 재지 않고 즉각적으로 순종을 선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실 때 여러분 주저하거나 우리가 미룰 때가 많습니다. 가끔 고민되는 감동들도 많아요. 무언가를 할까 말까, 열심히 할까 대충 할까, 예배를 드릴 때 구석에 앉을까 가운데 앉을까, 무언가를 할 때 선한 일을 할 때 적게 할까 크게 할까, 뭐 이런 어떤 하기는 하는데 좀 세게 하거나 약하게 하거나, 안 해야 되는 일들은 안 하려고 하는데 가끔씩 하거나, 이런 어떤 우리에게 감동들이 있습니다. 고민되는 갈등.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이왕 할 거면 제대로, 이왕 할 거면 선한 일을 할 때에는 우리가 힘껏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셨듯이 진짜 겨자씨 한 알이 어느 쪽에 얹어지냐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의 방향과 선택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제가 수련회 때마다 많이 <laughs> 하는 비유인데, 갈까 말까 고민하는 우리 청년들, 하루를 갈까 이틀을 갈까 고민하는 청년들이 있거든요. 그 고민 가운데 진짜 겨자씨 한 알이 가자는 쪽으로 올려지게 되면 가서 은혜를 받는 거고, 가지 않는다, 하루만 간다라고 얹어지면은 그만큼 은혜 받을 기회가 적어지는 거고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감동을 주실 때 그것이 선한 일이라면, 또 내가 충분히 어느 정도 내가 뭐 물질적으로 봤을 때 밥 한 끼 안 먹으면 가능한 일이다 정도면은 우리가 그 정도를 한다면 하나님이 너무나도 기뻐하시는 것이고, 우리가 그렇게 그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 나갈 때 우리의 믿음이 성숙하고 성장하고 어느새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장성한 믿음의 분량으로 자라나게 되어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때는 분명히 정확하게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감동을 주심으로 움직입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이 끝난 것도, 고레스 칙령이 내려진 것도, 백성들이 성전 재건을 위해서 일어난 것도 모두 완벽한 하나님의 타이밍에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감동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때로는 늦을 수도 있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감동하실 때 주저하지 않고 즉각 반응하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와 예배 속에서 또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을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즉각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에게 하나님의 감동을 주셨다면 그 감동을 작은 것이라도 실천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늦어도 괜찮아요. 제가 오다가 잠깐 들었지만은 양육과정 이미 신청이 끝났지만은 제가 늦었지만 청강이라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한 성도님이 계셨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늦어도 괜찮아요. 우리가 사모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셨다면은 여러분, 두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이 열리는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막힌 것들을 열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충만하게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타이밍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